반갑습니다. 곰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보드게임계 가장 권위 있는 어워즈 중 하나인 에스디제이 후보작들을 살펴봅니다. 이공이일 에스디제이 후보는 총 아홉 작품으로 올해의 게임 후보, 올해의 어린이 게임 후보, 올해의 전략 게임 후보 각각 세 작품씩입니다. 저는 여기서 어린이 게임 후보 세 작품을 제외한 나머지 여섯 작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스디제이 영예를 누가 얻게 될지 함께 예상해봅시다. 첫 번째 작품은 마이클 멘젤의 로빈후드의 모험입니다. 안도르의 전설을 재밌게 하셨던 분이라면 기대해볼 만한 작품인데요. 왜냐면 같은 작가의 게임이기 때문이죠. 메인 맵의 모습이나 돌아가는 시스템에서 안도르의 냄새가 많이 나는 게임입니다. 역시 시나리오 기반 게임이고요. 조금 더 스토리에 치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가족 게임을 표방할 정도로 규칙도 쉽다고 하네요. 알피지 느낌보다는 어드벤처 게임을 하는 듯한 색다른 재미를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안도르의 전설로 이미 이천십삼 년에 에스디제이를 수상한 마이클 멘젤이 에스디제이 이 회 수상의 쾌거를 이뤄낼 수 있을지가 이번 어워즈의 관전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어렸을 적 월리를 찾아라를 재밌게 하신 기억이 있나요? 거대한 한 장의 그림 속에서 수많은 사람 틈에 끼어있는 월리를 찾아내는 책이 선풍적인 인기를 끈 적이 있었는데요. 미크로 마크로는 그때의 감성을 제대로 저격한 지도 위에서 펼쳐지는 숨막히는 추리 게임입니다. 거대한 지도 위에서 사건 현장을 찾아내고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단서들을 토대로 사건의 진상을 밝혀내야 됩니다. 지도를 꼼꼼히 살펴보면 사건의 범인부터 왜 이런 일이 벌어진지까지를 모두 알아낼 수 있어요. 추리력보다는 관찰력이 더 필요한 약간 눈 아픈 추리게임 미크로마크로 크라임시티가 골든긱에 이어 에스디제이를 노리고 있습니다. 마을 전체를 공격하고 있는 좀비들을 몰아내요. 친구들과 협력하고 원정대를 꾸려서 세상을 구할 해독제를 만들어야 됩니다. 열네 개로 이루어진 미스터리 봉투는 열 때마다 게임의 규칙이 바뀌게 되고 특별한 임무를 완수해서 추가 컨텐츠를 잠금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레거시 게임이라고 할 정도로 아이들이 매우 좋아하는 게임입니다. 협동 게임으로서 꽤 긴장감이 있으며 봉투를 열 때마다 생기는 새로운 규칙도 어렵지 않게 적용할 수 있어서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어른이들과 매니아들에게도 매우 좋은 게임입니다. 어린이들을 보드게임으로 조기 교육하기에 최적인 게임이 바로 좀비틴즈 에볼루션입니다.
판타지 렐름은 이천십칠 년작입니다. 이번 에스디제이 이공이일은 이천이십 년에 독일에서 발매된 보드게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판타지 왕국이 후보에 들었습니다. 판타지 왕국 독일어판이 이천이십 년에 출시가 됐거든요. 게임은 핸드카드들의 조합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얻는 건데요. 규칙 매우 간단하고 게임도 금방 끝납니다. 어... 그러고 보니 이거 왜 전략게임이 들어온 거죠? 판타지 왕국은 후보 선정에 약간 좀 거시기 하네요. 게임이 재밌긴 한데 음 글쎄요. 암튼 판타지 왕국입니다. 아, 개인적으로 얘가 수상하는 거는 좀 비추입니다. 아르낙은 골든기가 어워즈에 이어서 꽤 자주 노미네이트가 되네요. 뭐 그만큼 좋은 게임이란 얘기겠죠. 게임은 당연히 재밌고요. 듄이랑 많이 비교되는 게임이라고 얘기도 여러 번 했는데 듄은 별 얘기가 없어요. 아르낙은 얘기가 많아요. 듄 vs 아르낙은 제가 처음 나왔을 때부터 얘기했지만 아르낙의 승입니다. 듄은 그냥 기획순위만 높아요. <laughs> 이것도 금방 바뀔 겁니다. <laughs> 개인적으로는 아르낙의 수상을 강력하게 점치고 있는데 확실히 에스디제이 어워즈는 게이머스라도 전반적인 무게가 많이 가볍다는 느낌입니다. 사자턱 어디 갔나요? 팔레오는 석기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협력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최근 유행하는 흐름처럼 협력 게임의 의사소통을 제한한다든가 뭐 그런 건 아니고 게임도 되게 스피디하게 진행됩니다. 주요 테마는 협력과 생존, 로빈슨 크루소와도 비교가 되는데 낮 단계 때 액션들을 진행하고 밤 단계에 부족원들을 먹이고 임무를 완수하는 비슷한 흐름을 보여줍니다. 다만 로빈슨보다는 훨씬 가볍게 캐주얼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되네요. 솔로플도 훌륭하다고 하고 리플레이성도 뛰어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 게임이 과연 아르낙을 넘어설지는 미지수지만 생존 테마를 즐기시는 분들께 기대할 만한 작품인 건 분명한 것 같네요. 이공이일 에스디제이는 칠월 십구일에 발표됩니다. 과연 어떤 작품이 올해의 게임 영예를 얻게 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미크로마크로와 아르낙의 수상을 점쳐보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죠. 안녕. 안녕.